누가복음 2장 8절에서 14절까지 합독하시겠습니다. 그 지경에 목자들이 밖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저희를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놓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허다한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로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주님이 우리의 죄를 대속하셔서 오셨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이 죄에서 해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같이 좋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어디 있냐 이거예요. 방금 합독하신 2장 8절, 그 지경의 목자들이 밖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고 있다. 밤에, 이 시점이 밤입니다. 밤에 양떼들을 목자들이 지키고 있는데 갑자기 주의 사자가 곁에 있으면서 주의 영광이 저희를 두루 비추매, 영광이 두루 비추매. 그러니까 이 양 목자들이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기쁨도 좋은 건데 큰 기쁨이라 아주 아주 좋은 기쁨의 소식을 전하러 왔다는 거예요. 이 천사가. 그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러 왔어요. 지금 두려워 말라 이거예요. 내가 너희를 해코지하게 온 게 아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11절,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다윗의 동네. 다윗의 어디서 태어났죠? 베들레헴입니다. 베들레헴. 그러니까 다윗의 동네 하면 베들레헴이에요. 이 베들레헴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이거예요. 나셨는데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구주, 그리스도, 구세주. 구세주예요. 그리스도가. 세상을 구원할 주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이 세상을 구원할 주님이 이 땅에. 그래서 그것을 너희가 어떻게 알 거냐? 여기 가봐라 이거예요. 이 목자들에게 가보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표적. 표적이라는 말은 이 누가복음에서 나옵니다. 다른 데는 표적이라는 표현이 아니고 이적, 뭐 기적 이렇게 나오는데 누가복음에서는 표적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 표적이 똑같은 거예요. 이적이나. 주님의 능력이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게 그럼 나타나는 거예요. 외부로. 그걸 표적이라고 해요. 이적이라고. 주님의 능력이 있으면 안 보이잖아요. 저희에게는. 보이질 않는 것입니다. 사람의 눈으로는. 그래서 이 표적을 너희가 눈으로 볼 수 있게 하면 내가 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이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가면 너희가 볼 수 있다 이거예요. 눈으로. 막 갔더니 아무것도 안 보이고 뭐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 볼 수 있다. 가서 봐라. 13절에 홀연히 허다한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라되. 홀연히 어디서 나타난지도 모르게 허다한 천군, 셀 수 없을 정도 하늘의 군대가 모여버린 거예요. 순간에. 뭐 말 달리는 소리도 아무 뭐 그 소리도 없는데 엄청난 호령이 나타나 버려요. 나타나서 아무 요동도 없고 흔적도 없고 예고도 없고 들리는 것도 없고 하는데 딱 나타나서 허다한 천군, 어마어마한 천군이 많은 숫자가 나타나서 천군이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천사와 함께. 천군 천사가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14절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천군과 천사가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 이 모든 게 하나님께 영광이다 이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이 지금 예수가 이 땅에 탄생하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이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기뻐하심을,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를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 죄를 대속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신 그걸 믿는 자들에게, 그 믿는 자들, 그래서 땅에서는 그 믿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기뻐하심을 입은 믿는 자들, 믿는 자들 중에 그 사람들만 평화로다 이거예요. 안 믿고 뭐 술집에 앉아서 뭐 캐롤송 들으면서 술집에 앉아서 마이크 들고 캐롤송 부르는 자에게 평화가 있지 않다는 거예요. 분명히 구별을 하고 계십니다. 뭐 노래방에 앉아서 캐롤송 부르면 된다는 게 아닙니다. 이걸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믿는 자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너무나 혼탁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이 행적을 보실 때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나 제사장들이 하는 짓을 보라 이거예요. 과연 구원받을 수 있는 짓을 하냐 이거예요. 자기들이 써놓은 교리에 맞춰서 움직이는 자들 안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이대로 둬서는 구원받을 자가 하나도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을 독생자를 보내시는 겁니다. 사랑해서 깨닫게 하기 위해서. 깨닫는 자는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멸망치 않고. 그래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멸망치 않고 저를 믿는 자마다, 믿지 않는 자와 믿는 자를 분명히 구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독생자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시며.
분명히 믿는 자라고만 규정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마태복음 2장을 보면은 제가 읽겠습니다. 1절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동방에서 박사 셋, 뭐 요즘으로 말하는 무슨 의학 박사, 뭐 천문학 박사 이게 아니라 이때 이 동방이라면은 바벨론 지경, 자기들이 말하는 동쪽에서 오는 거예요. 동쪽. 그래서 동방 쪽에서 자기들이 볼 때, 베들레헴에서 볼 때 위치상 동쪽에서 온 이 베들레헴, 바벨론 쪽에서 이렇게나 이제 그쪽에서 온 박사들이에요. 이 별을 보고, 그때 별을 보고 이 점을 치던 자들이 있었어요. 이거 가만히 보니까 이상한 별이 하나가 생겼어. 별이 생겼는데 이거 예사별이 아니야. 이건 어디에 왕이 나왔다는 별이야, 이게. 이상해. 이건 그러니까 그 별을 따라왔어요. 따라왔는데 예루살렘에 지금 이 박사들이 와서 예루살렘에 와서 이 별을 어디로 갔나? 순간적으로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묻는 거예요. 2절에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지금 묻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우리가 동방에서 왔는데 거기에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있다 이거예요. 이 별을 보니 왕의 별이야. 유대인의 왕의 별인데 따로 왔는데 지금 순간적으로 이 별을 놓친 거예요. 묻는 거예요. 물으니까 이 소문이 예루살렘과 헤롯 왕의 귀에까지 들어간 거야. 내가 왕인데, 헤롯이 내가 왕인데 어디 유대인의 왕이 있어? 이 예루살렘과 막 예루살렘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막 헤롯 왕과 막 왕도 이거 반역자가 나타나는 거 아니에요. 왕이 있는데 왕이 나타나는 것은 반역자인 거거든요. 그래서 난리가 난 거예요, 지금 여기가. 그래서 이 헤롯이 이 박사들을 불러서 물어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간다 하고, 그리고 헤롯이 자기 이제 이 어디에서 예수가 났까 하고 그런 걸 물어보니까 베들레헴에서 난다겠다. 그래서 베들레헴 쪽에 아마 있을 것이다 하는 얘기를 자기 밑에 부하들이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박사들에게 물어보고 너희가 만일 그 동방에서 온 박사들한테 너희가 만일 예수를 찾거든 가는 길에 나한테 얘기해라. 그럼 나도 가서 그를 경배할 것이다. 그러고 박사들을 약속을 받고 보냅니다. 그래서 박사들이 찾아가서 보니까 베들레헴에 예수가 그 별이 가다 멈춰요. 가다 멈추니까 거기 보니까 거기 그 동네에 예수가 아기가 태어났어요. 아기가 태어났는데 가서 태어난 장소를 보니까 구유에 있는 거예요. 애기가 구유에 놓여져 있고 애기 엄마와 애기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경배를 합니다. 경배를 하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바칩니다. 선물이에요. 마음으로만 아이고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물질로도 감사하다 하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박사들도 표현하고 돌아가려고 하는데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마라 하고 하나님이 지시를 합니다. 이 박사들에게. 그래서 헤롯에게로 가지 않고 다른 길로 해서 자기 땅으로 돌아갑니다. 헤롯은 자기한테 보고를 해라 했던 것이 원인이 뭐예요? 죽이고자. 사단의 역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죽이고자. 왜? 예수님을 죽여버리면은 구원받는 자가 안 생기잖아요. 구원받는 자가 안 생기기 위해서 예수를 못 믿게 해서 죽이고자 하는 거예요. 사단의 역사는 예수를 믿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어떤 구실을 달아서도 핑계거리를 마련하게 해주고 안 가게 예배를 안 드려도 된다는 핑계거리를 제공해 줍니다. 그래서 안 드리게. 아, 생각해보니까 맞아. 아, 안 가고 이 핑계 대면 충분하겠어. 다 이해하겠어. 다 누구나 이해하겠어. 이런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예수를 안 드리고 예배를 안 드리고 빠지게. 그래서 마태복음 여기는 예수를 못 믿게 하는 헤롯이 나타나지만은 하나님은 그걸 미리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요셉에게 현몽하여 꿈에 나타나서 지시를 하시는 것입니다. 요셉에게 아기와 부인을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라 해서 피합니다. 그 피하고 보니까 이 헤롯이 이 박사들이 약속했는데 안 돌아오거든요. 자기한테 보고를 안 해. 어디 있다고. 시간이 되는데도. 그래서 박사들이 이미 떠난 것을 알고는 베들레헴 그 지경, 그 부근, 베들레헴과 그 부근에 있는 모든 지경에 있는 그 땅에, 그 부근 땅에 사는 사람 모든 애기들 2살 이하로 사내 아이들을 다 죽입니다. 왜? 얘가 크면 왕이 되면 안 되잖아요. 자기가 왕을 대대로 지켜나가야 하는데, 대물림에서 지켜야 하는데 안 되기 때문에 이러한 엄청난 일을 헤롯은 자기의 권력과 부와 명예 때문에 다 죽입니다. 많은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이유 없이 아기를. 그렇지만은 예수님은 그 자리를 피했습니다. 주님은 미리 알고 계셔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할 길을 다 예비해 주신다는 거예요. 믿고 따르는 자는 꿈에서도 어디에서도 지시를 해서 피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현몽은 꿈이에요. 꿈에서 지시를 하신 거예요. 이 요셉이 얼마나 착한 사람이냐. 마리아하고 정혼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배가 불러와. 동침을 하지 않았는데 배가 불러오니까 요셉이 가만히 끊어나게 소문을 안 내. 야, 저 여자 저 바람둥이네 알고 보니까. 나 자기도 안 했는데 배가 불러오네 벌써. 저거 문제네. 많은 여자네. 이게 아니라 소문을 안 냅니다. 가만히 끊고자 합니다. 그 생각을 할 때 하나님이 요셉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성령으로 마리아에게 임신한 것은 성령으로 된 것이라는 것을 얘기를 해줍니다. 요셉이 믿습니다. 그걸. 하나님의 사자가 말한 걸 믿어요. 우리는 되지도 않는 말을 주의 종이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는 말 같으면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었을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주님의 뜻대로 살고자 했을 때 역사가 또 일어나요. 주님의 뜻대로 살고자 했던 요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리아를 만나게 되며 아들로서 예수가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한테는 안 주죠. 만약에 다른 사람이 이런 마리아가 다른 남자한테 시집가서 그런 일이 생겼다고 해보세요.
되질 않는 거예요. 내 믿음이 좋은 상태에 있을 때 또한 하나님이 이러한 일 선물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를 담당고 돌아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신 거예요. 그런데 아무것도 모르고 캐롤송만 부르면 되는 줄 알고 하나님과 예수님과 루돌프 사슴과 무슨 관계냐 이거예요. 산타클로스가 무슨 관계냐 이거예요. 아무 관계 없습니다. 흰눈 사이가 무슨 관계예요? 흰눈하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과 변질을 시키는 거예요. 예수님의 목적을 자꾸 잊어버리기 위해서 변질이에요. 마치 헤롯의 장난 같은 거예요. 그때 당시에 표현하면. 자꾸 예수님이 아이고 루돌프 사슴코, 예수님이 지금 이 땅에 오셨다는 것 이것보다도 무슨 아침에 뉴스를 텔레비를 잠깐 보니까 뭐 어디에 가서 사진 찍고 뭔가 뭐 우울했던 기분을 달래기 위해서 반짝거리는 걸 보러 오고, 이게 크리스마스 이브냐 이거예요. 우리는 주님의 오신 목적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합세에 어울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 안에. 1년을 마무리해가는 이 과정에서 과연 나는 믿음대로 살았나? 말씀대로 살았나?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죄 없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는데, 내 죄를 거기에 담당하고 돌아가셨는데 나는 과연 거기에 부응했냐 이거예요. 이 산타클로스는 뭐 옛날 전설로서 뭐 어떻게 해서 만들어낸 거예요. 있지도 않은 거예요. 왜 이렇게 변절되면 산타클로스 복장이 이때 되면 유행을 하고 모자를 쓰고 뭐 옷을 뭐 붉은 옷을 입고 마치 무슨 선물을 주러 오고, 단순히 먹고 마시는 무슨 선물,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올 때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선물을 주러 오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착각 속에 빠지는 거예요. 무슨 뭐 어디다 너 주머니를 내놓으면 양말을 주고 뭐 초콜릿을 주고 쿠키를 주고 뭐 크리스마스 뭐 케이크 나왔다고 하더라고. 크리스마스 케이크, 크리스마스 쿠키. 먹을 것 주러 오신 예수님이 아니에요. 우리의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 것이 크냐를 구분할 줄 알아야 하는 거예요. 내 죄를 담당하는 게 크냐, 단순히 먹을 것 주러 오는 게 크냐 이거예요. 그 믿음을 잊지 말고 생활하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얼싸덜싸 크리스마스네, 연말연시네 여기에 휩싸이는 믿음이 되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믿음을 내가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지키지 못하면은 우리는 죄악 속에 빠지게 된다. 이런 게 바로 함정이에요. 함정. 크리스마스의 함정. 왜 거기에 빠냐 이거예요. 우리는 정확히 알고 그런 함정에 빠지지 않는 우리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 주시옵시고 저희들 믿음, 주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을 수 있고 바로 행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부족합니다. 저희들 늘 어리석을 때도 있고 또한 주님의 뜻을 잠시 잊을 때도 있사오나 늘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아버지 하나님께 돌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